큰 근육 어디예요? 우리 그 위에 상, 상지에서 가장 큰 근육. 가슴 근육, 그쵸? 예, 가슴 근육 운동인데, 가슴 운동인데 여기 겨드랑이 딱 껴가지고요, 악수하듯이 잡으세요. 잡는 다 이유가 있어요.
이렇게.
이렇게 잡으면은 요것이 막 이렇게 막 밀려갖고는 어떻게 돼요? 예?
응.
이렇게 되면 여기 아프겠죠? 그래서 이렇게 악수하듯이 잡으셔요.
이렇게 했잖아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이렇게 잡으시면은 살이 밀려요. 그래서 아파. 그래서 악수하듯이 잡아갖고 요 꼬다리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.
위로, 위로.
예. 그 다음에 그대로 팔꿈치 내려서 밀어, 밀어주세요.
음,
팔꿈치 들면은 조금 힘든 거. 들고 하시면 어깨가 운동 같이 돼요. 근데 요거 내리면 가슴 운동만 해요. 팔 운동이라.
음.
예. 쉽죠, 이거는? 요거는 좀 어려워요. 어깨 안 좋으신 분들은. 내리고 하세요. 열 개 할게요. 시작. 하나, 천천히. 돌아올 때 천천히. 밀 때는 좀 빨라도 되는데 돌아올 때는 천천히. 그렇죠. 몸 따라가지 마시고 팔만. 하나, 천천히. 둘, 천천히. 셋, 천천히. 돌아올 때 천천히. 넷, 천천히. 다섯, 천천히.
나는 팔이 달달 떨리네.
여섯, 이게 안 떨리게 최대한 천천히. 일곱, 여덟, 아홉, 열에 딱 멈추세요.
열.
자, 여기서 할 수 있는 또 운동이 있어요. 바로 이 헬스장에 있는 운동기구 중에 butterfly라고 있어요. 이것은 가슴 활짝 펴기 운동. 가슴 활짝 열었다가 내리고 열고 닫고, 가슴 열고 닫고 운동. 열고 닫고, 열고 닫고.
이거 좋네.
열 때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열 때 천천히, 천천히.
알았어, 천천히.
아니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열고 천천히.
전부 다 건강해. 아이고 나 팔 끊어질라고.
전부 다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천천히, 천천히. 이거 이게 여, 여, 여는 게요. 이게 좀 아유 돼요 이거.
나는. 아, 안 되면 선생님 찾아보고.
어, 요것은 요거 할 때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쭉 폈다가 천천히 보고 이렇게. 자, 이 운동 끝나시면 이제 머리 위까지 올라서 목에 목도리 막 해주시고. 음. 그리고 한 가슴 그 높이에서 잡으세요. 그리고 나서 팔을 딱 벌려요. 옆으로 당기고. 요것은 또 이 등 근육 쪽, 예. 뒤쪽 근육을 쭉쭉 수축시켜줘요. 이것도 천천히. 자, 팔이 옆, 여, 여기, 여기, 그 귀 옆에 있다가 옆으로 쭉 벌어지는 거예요. 이게 아니라, 요것이 아니라 요렇게 옆으로 당겨야 돼. 하나, 둘, 당길 때도 천천히, 모을 때도 천천히, 모을 때도 천천히. 빨리 하지 마세요. 운동 빨리 하다 좋은 거 아니에요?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. 셋. 아셨죠? 예. 자, 그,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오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다리 걸어가지고.
너 집에도 많잖아, 우리 다 알아.
자, 요 운동 많이 해보셨죠?
이렇게 안 했어. 안 가르쳐줘. 이렇게 안 가르쳐줬어.
아무도 안 해봤어요? 예. 자, 요 운동은 예, 이 당기기 운동인데 당기는 근육. 예. 그대로 당겨주세요. 너무 짱짱하시면 어떻게? 좀 길게 잡으셔요. 근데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강도가 높아요. 무릎이 딱 적당해요. 무릎이 적당하고 무릎 밑으로 가면은 강도가 세지고. 이렇게. 그리고 허리를 딱 세워서 하세요. 내가 허리가 안 좋다 하시면 벽에 등 대고 하세요. 예. 영차, 영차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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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요걸 더 나는 더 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 발에 걸어갖고 두 개를 잡아요. 한, 한 손으로. 그리고 한 손으로 두 개를 당기면 더 운동 많이 되겠죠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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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발 바꿨어요. 자, 반대쪽도 시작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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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잘했어요. 자, 이제 요 팔 운동 할 건데 요것은 그 좀 좁게 잡으세요. 넓게 잡으시면 안 되고 거의 여기 딱 주먹 하나 더 들어갈 정도 사이에다가, 그쵸? 요 상태에서 살짝만 약간 진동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진동. 딱 당겨갖고 소리가 나면 안 돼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너무 안 당겨지시면 조금 넓게 잡으세요. 예, 하나, 둘, 셋, 넷. 소리 안 나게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웃겨.
아프죠? 아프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자, 열만 더 셀게요.
운동을 안 했다는 거지.
십, 구, 팔, 칠. 재밌죠? 네. 아, 팔 아파. 이게, 이게 진짜 재밌는 운동이에요.
아, 며느리 최고 힘세. 내가 제일 약하다니까.
이게 제일 재밌어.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.
이거 악 쓰면서 하면 재밌어요.
악성덩어리 악성성.
예.
아, 그래?
재밌죠?
악성성.
이게 제일 재밌어요, 이게.
아이, 팔 아파.
제일 재밌어 오늘.
여기가 아파요.
이게 제일 재밌어요.
아유.
이렇게 하지 말고 손을 쭉 벌리고 해, 했놈이 낫다고.
그쵸, 그쵸, 그쵸.
종이장
나 이렇게 있잖아.
두
그게 더 아파.
사갖고 가지고 치려고 내가
줄로 하면 더 재밌어요.
두 줄로.
사라고 딱 했는데.
두 줄로 하면, 오, 진짜.
근데 늘어나기도 하지.
일어나가니 두 줄로 해요.
힘이 세져갖고
이제 팔을 이렇게 이렇게 펴고 해야지.
아우.
아이고.
되도록 펴고 하시고 안 되시면은 당겨서 하시고 접어서 하시고. 예.
근육을 많이 하고 있으면 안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깨끗이 한 줄도 한 줄에
한
자, 이 반절반절 접어주세요.
못 얻네.
딱 이거 이거를 꼭 돌돌 말아서 하신다거나 너무 꽉꽉 접어서 하시 그 보관하시거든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냥 대충 대충 그 이렇게 흐물흐물 정리해서 탁 놔둬야지 딱 찰싹 붙여놓으면은 어, 붙어버려요.
붙어버려.
예. 그래서 대충 이렇게 이게, 이게 정리 안 한 것이 아니라 원래 대충 이렇게 넣는 거예요.
더라고?
대충 이렇게 다. 알겠죠? 네, 주세요 저한테. 네, 네, 대충 주시고.
조금 하면서 좀 근육이 많이 썼어.
네. 예.
끝났어.
저기 있잖아.
예, 마무리 운동 하셔야죠, 마무리.
법성, 법성 굴비 차왔어.
조금 늙어놨은 게?
예, 정리 운동 하셔야죠.
김말랭이 있었으면 샀을 텐데.
이게 꼭 그 미역 같네. 앉아서 하세요, 앉아서. 예. 여기 옆 사람한테 야야 고생했다고 서로 알았죠? 이렇게 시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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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
사랑해.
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
마음은 어깨 한 번씩 내려서 바꿔가면서 이 사이로 내려서 바꿔가면서
하나요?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눈물이
눈물이 나네요.
양손 같이
내 나이가 어때서
사랑하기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.
자, 거울 보시고 옆 사람 거울 보여주고 나도 보고
날 속에 비춰진
예, 손바닥 같이 당겨주시고 돌리고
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세월아 비켜라. 비켜! 비켜!
내 나이가
비켜! 비켜! 사랑하기 딱 좋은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자, 깍지 박수. 자, 깍지 돌려주시고. 그렇죠. 파도. 파도. 다시 깍지 박수. 딴딴딴따리다리. 야야. 옆 사람 같이.
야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
사랑하기.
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하나요?
헤이.
느낌도 알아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.
눈물 같이 옆에 보시고
내 나이가 어때서
하트 그리시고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자, 나 보고 거울 보여주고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
손가락 돌려주시고 서로 같이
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세워라 비켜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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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기 나이인데.
딱 좋은
한 번 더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아이고.